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은 동욱이 형이 잠시만요.
아, 동욱아 오늘 왜 자꾸 핸드폰만 보는 거야?
아, 미안. 친구들, 오늘 동욱이 형이 자꾸 핸드폰만 보고 싶어져요. 내 손이 조절이 안 돼.
친구들, 동욱이 형이 핸드폰에 빠지게 되었나 봐요. 디지털을 잘 활용하면 우리 생활이 매우 편해지지만
잘못 활용하게 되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매우 위험에 빠질 수 있거든요.
이거 핸드폰을 안 쓸 수도 없고 그럼 어떡하죠?
안전하게 디지털 세상을 즐기려면 몇 가지 지켜야 할 것들이 있어요. 동생 하늘이가 디지털 세상에서 겪은 일을 지금부터 이야기해 줄게요.
우리 앞집에 사는 동생 하늘이? 이거 하늘이도 겪은 얘기야?
그럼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우리 친구들에게도 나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잘 들어봐야겠어요. 동욱이 형은 들을 준비 됐어요.
좋아, 그럼
가자!
하늘이가 핸드폰을 처음 갖게 된 건 초등학교 5학년 생일날이었어.
우와, 핸드폰이다.
동욱이 형도 생일 선물로 핸드폰을 받았을 때 진짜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는데.
처음 접해본 디지털 세상은 완전 신세계였어. 그곳에서 친구들이랑 대화도 하고 게임도 하고 친구들의 일상도 보고.
새롭고 재미있는 숏폼 영상이 아주 많아. 나도 숏폼 영상을 한번 보기 시작하면 계속 보게 되더라니까.
맞아, 하늘에도 숏폼 영상이 자꾸 궁금하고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아서 다른 건 생각할 수가 없었다니까.
오, 와. <laughs> 오.
근데 하늘이 너무 숏폼 영상을 오래 보는 거 아니야?
멈춰!
친구들, 핸드폰을 쓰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아마 하늘이도 저렇게 오랫동안 숏폼 영상을 본지 몰랐을 거예요.
숏폼 영상을 오래 보게 되면 우리의 뇌가 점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긴 글을 읽기 힘들어지게 되고 더 짧고 자극적인 영상만 찾게 되는 거죠.
헉! 이러다 숏폼 영상한테 잡아먹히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숏폼 영상을 적절하게 볼 수 있을까요?
시간을 정해두고 숏폼 영상을 보는 게 어떨까요? 스스로 약속하는 거예요.
숏폼 영상을 보면 시간 가는지 모르니까 알람이나 타이머를 맞춰놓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은 생각인데? 혼자 알람을 맞추기 힘들면 내가 핸드폰을 할 때 바로 옆에 있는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알람을 맞춰달라고 부탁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하늘아, 시간 다 됐어.
응. 아,
우리 이제 나가서 산책하자.
응.
가자, 가자. 야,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
그니까요. 완전 맑아, 날개가.
와, 진짜 공기도 좋고.
어.
영식아, 그거 알아? 원래 미키마우스는 쥐가 아니고 코끼리야.
어? 미키마우스는 생쥐잖아. 어떻게 코끼리야?
생쥐인 줄 알았지? 코끼리랬어.
아니, 누가 그래?
내가 인터넷에서 봤다고. 이거 봐. 이거 읽어봐.
아이고, 동우가. 친구들, 인터넷에는 좋은 정보도 있지만 가짜 정보도 있어요.
진짜? 그럼 인터넷에서 본 것을 무조건 믿으면 안 되겠네? 친구들, 동욱이 형처럼 인터넷에서 본 정보가 전부 사실이라고 믿는 친구들 있죠?
우리 하늘이도 그랬어. 인터넷 게시판에 올라온 글 하나 때문에 하늘이가 속상한 적이 있었어.
이글 때문에 체험학습에 늦었잖아.
멈춰! 인터넷에 올라온 게시글이 거짓말이었던 거야. 그래서 하늘이는 현장 체험학습에 늦어버렸어.
여보세요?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아, 거짓 정보 때문에 하늘이가 피해를 받네. 인터넷엔 거짓된 글이 올라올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 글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만약 영식이 형이라면 선생님이나 친구한테 직접 확인해 볼 것 같아요.
잠깐. 글을 올린 사람이 거짓말한 걸 수도 있잖아. 잘못 알고 올린 걸 수도 있고. 선생님한테 여쭤봐야지. 선생님, 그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 진짜인가요? 체험학습 관련 글이요. 네네. 아, 정말요? 누가 잘못된 정보를 올렸나 봐요.
인터넷은 누구나 쉽게 글을 올릴 수 있는 곳이라는 걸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그게 거짓된 정보일지라도 올릴 수 있거든요.
아는 사람이 쓴 글이라면 확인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이 어려운 경우도 있지 않을까?
맞아. 하늘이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어.
와. 헉? 우와, 게임기. 나도 저 게임기 갖고 싶다. 아. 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살 수 없네.
게임기를 사고 싶었던 하늘이는 엄청 솔깃한 알바글을 하나 보게 되었거든.
뭐? 1시간 정도만 일하면 30만 원을 준다고? 뭐 위험하지도 않고 물건만 전달하면 되는 간단한 일이라는데 한번 해볼까?
멈춰! 영식아! 나도 저거 할래. 물건만 전달하면 되는데 30만 원을 준대. 완전 꿀알바. 게임기 사는데 문제 없겠어?
친구들 중에 하늘이랑 동욱이 형처럼 생각한 친구들 있죠? 근데 아까 뭐라고 했죠?
아, 그렇네요. 인터넷엔 거짓 정보들이 있을 수 있다고 했어요.
맞아요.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이 필요해요. 사실이 아닐 경우 내가 매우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죠?
부모님이나 선생님 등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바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믿을 만한 분들에게 물어봐야 돼요.
형, 이거 봐봐.
잠깐만.
많이 주는 거 아니야, 형?
너무 많이 주잖아, 하늘아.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
아싸, 이거 또 올라.
뭐야? 동욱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이거 봐. 택배로 옷을 하나 선물 받았는데 엄청 예쁜 거야. 그래서 SNS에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 반응이 엄청 좋아.
뭐 좋아요가 몇 개야? 일십, 백, 천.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거 옷이 들어있던 택배 박스인데 뭐 문제 있어?
아니, 동욱아, 여기 택배 박스에 너 핸드폰 번호랑 집 주소가 그대로 보이잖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너의 개인정보인데 많은 사람들이 보는 SNS에 공개하면 어떡해. 큰일 나, 얼른 지워.
어, 그러네? 잠깐만. 아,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친구들도 동욱이 형처럼 SNS에 올리지 말아야 될 것을 올린 적이 있어요?
하늘이도 그랬다가 큰일을 겪을 뻔한 적이 있어요. 잘 들어봐. 하늘이는 SNS를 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 현실에서는 춤 노래하는 게 부끄러워서 엄두를 못 냈지만 SNS 안에서는 용기가 나서 다양한 영상이나 사진을 올렸는데 그걸 본 사람들 반응이 엄청 좋았거든.
와, 우리 하늘이 대단하다. 좋아요 많이 받을 만한 사진이 뭘까?
하늘이도 더 많은 반응을 얻고 싶었어.
뭐하지?
그리고 마침내 방법을 찾았지.
아. 등장! 오, 오.
우와.
멈춰! 친구들, 아무리 좋아요를 많이 얻고 싶다고 해도 저건 아니죠. 큰일 나요. 인터넷에 사진이나 영상, 글을 한번 올리면 마구 퍼져나가서 내가 지우고 싶어도 지우는 게 어렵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SNS에 사진, 영상, 글을 올릴 때는 매우 조심해서 올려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몸이 드러나는 사진이나 영상 올리면 다른 곳에 퍼져나가 나에게 피해가 될 수도 있으니 자극적인 게시물을 올리면 안 돼요.
그리고 개인정보가 들어간 것들은 올리면 안 돼요.
개인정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내 이름, 가족 이름, 주민등록번호, 집 주소, 학생증, 학교 정보, 핸드폰 번호 같은.
아, 나와 관련된 정보를 개인정보라고 하는군요.
누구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렇죠. 모두가 볼 수 있는 인터넷 공간에 나의 개인정보가 퍼지게 되면 쉽게 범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나도 이제 안전하게 SNS를 사용할 수 있겠어. 아, 뭐야? 야, 영식아, 이거 봐. 분홍빠박이 이번에 게임기 샀나 봐. 분홍빠박이도 있는데 나는 없잖아.
친구들! SNS에 올라온 친구들의 모습과 내 모습을 비교하지 마세요. 동욱아, 너도 지난달에 놀이동산 놀러 갔잖아. 그때 분홍빠박이가 엄청 부러워했어.
맞아, 그랬지?
SNS에 올라온 친구 모습을 부러워하기 전에 내가 가진 좋은 것들을 먼저 생각해보기.
알았어! 친구들도
약속!
약속!